안녕하세요. 이월 십육일 수요일 말씀 앞에 모이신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이 우리를 위로하시고 인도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은 창세기 사십육 장 말씀을 함께 묵상할 텐데요. 일 절부터 사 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이 모든 소유를 이끌고 떠나 브엘세바에 이르러 그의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께 희생 제사를 드리니 그 밤에 하나님이 이상 중에 이스라엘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야곱아 야곱아 하시는지라. 야곱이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하나님이라. 네 아버지의 하나님이니 애굽으로 내려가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거기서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내가 너와 함께 애굽으로 내려가겠고 반드시 너를 인도하여 다시 올라올 것이며 요셉이 그의 손으로 네 눈을 감기리라 하셨더라. 아멘. 창세기 사십육 장의 말씀은 죽은 줄 알았던 사랑하는 아들 요셉이 살아있다는 소식을 듣고 기뻐하며 애굽으로 내려가는 야곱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사십육 장의 메인 스토리는 야곱의 온 가족이 애굽으로 내려가는 단순한 이야기이지만 사실 이 모든 일에는 하나님의 큰 계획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일을 위해 야곱을 만나주셨고 다시 일으키시는 하나님이 계셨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그 하나님을 만나보는 시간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야곱은 요셉이 살아있다는 소식을 듣고 그를 만나기 위해서 애굽으로 내려가는 길에 브엘세바에 이르러서 하나님께 희생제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날 밤 야곱을 만나 주시죠. 우리는 이 장면에서 조금 특이한 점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바로 야곱과 하나님 사이에서 불려지는 하나님의 이름입니다. 야곱은 이삭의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다고 말씀합니다. 사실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는 지금의 우리들에게는 조금 낯선 모습이지만 구약에서는 하나님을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부르는 장면을 쉽게 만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야곱은 하나님을 이삭의 하나님으로 부르고 있죠. 그런데 이것은 단순히 하나님을 조상의 하나님으로 부르는 것이 아닙니다. 이삭과 하나님 사이의 특별한 관계, 바로 언약의 하나님을 부르는 것입니다. 창세기 이십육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입니다.
이삭이 거기서부터 브엘세바로 올라갔더니 그 밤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나는 네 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 종 아브라함을 위하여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어 네 자손이 번성하게 하리라 하신지라. 아멘. 이삭은 온순하며 순종의 사람으로 잘 알려져 있죠. 하나님의 돌보심을 받은 이삭은 가는 곳마다 주변 사람들로부터 시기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럴 때마다 이삭은 다투지 않고 자신의 장막을 옮겼습니다. 방금 읽었던 구절도 이삭을 시기한 그랄의 목자들을 피해서 브엘세바로 옮겼을 때에 하나님께서 이삭을 만나주시고 언약을 맺으시는 장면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삭에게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며 자손의 번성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이때에도 하나님께서는 이삭의 아버지 아브라함의 이름을 부르십니다. 이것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맺으신 언약을 기억하셨고 이삭과 맺으신 언약도 기억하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삭이 이 약속을 받았을 때 그에게는 장성한 두 아들 에서와 야곱이 있었습니다. 아마 야곱은 하나님께 받은 언약을 소중히 여기는 아버지 이삭의 모습을 마음에 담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 야곱은 아버지 이삭이 언약을 받았던 이 브엘세바에서 간절한 마음으로 그 언약의 하나님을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야곱의 이 부르짖음을 듣고 그날 밤에 찾아오십니다. 그러면서 자신을 소개하시는데 이렇게 하십니다. 삼 절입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하나님이라. 네 아버지의 하나님이니 애굽으로 내려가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거기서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아멘. 나는 하나님이라. 여기서 사용된 하나님이라는 단어는 원어상으로는요, 하엘로 표기되어 있는데 정관사 하를 사용하여서 그 하나님이라는 의미로 사용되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나는 이 세상을 창조한 전능한 그 하나님, 아브라함을 불러내어 언약을 맺고 돌보시는 그 하나님, 내 아버지 이삭을 통해 보았던 그 언약의 하나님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야곱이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도 아닌데 이렇게까지 설명하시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야곱이 지금 두려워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 야곱을 통해서 자신의 언약을 이루고자 하시기 때문입니다.
야곱에게 애굽으로 내려가는 길은 사랑하는 아들을 다시 만날 수 있는 기쁨의 길이었지만 또 한편으로는 이방 나라의 객으로 내려가야 하는 두려움의 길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야곱에게 언약의 하나님으로 찾아가셔서 두려워하지 말라고 내가 너와 함께 가겠다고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큰 민족을 이루게 할 것이며 반드시 다시 돌아올 것이라고 약속하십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야곱은 자신의 모든 자손들과 모든 재산을 이끌고 애굽으로 향합니다. 이제 야곱의 걸음은 개인의 안녕과 잃어버린 아들을 재회하는 수준을 넘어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하는 걸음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야곱과 함께 하시며 인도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정말 하나님의 약속은 완벽하게 이루어졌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을 어떻게 부르고 계십니까? 야곱이 불렀던 이삭의 하나님은 나와 상관없는 옛날 우리 아버지의 하나님이 아니라 지금도 나의 옆에서 신실하게 언약을 이루어 가시는 살아계시는 하나님이었습니다. 여러분의 하나님도 그 신실하신 언약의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하겠다 약속하신 그 언약의 하나님, 태초부터 우리를 향한 그 계획을 가지고 계셨고 지금도 우리를 인도하시는 전능하신 그 하나님이 여러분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하루에도 몇 번씩 중요한 결정을 해야 하는 순간 내 생각이 옳은지 그른지 판단조차 하기 어려운 순간을 맞이하면 언약의 하나님을 기억하십시오. 언제, 어떻게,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아무것도 보이지 않지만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는 그 약속 하나만으로도 우리는 언제나 용기를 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수많은 어려운 순간들을 이겨내었던 믿음의 조상들처럼 우리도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다듬어지고 완성되어 가는 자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더불어 이삭이 아들 야곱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보여주었던 것처럼 여러분들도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신실하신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을 보여주는 부모 세대가 되어 주십시오. 그래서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때 우리 엄마, 우리 아빠에게 역사하신 그 하나님이 나에게도 역사해 주실 것을 의심하지 않는 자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신앙은 개인의 영역입니다만 아직 어린 우리 자녀들에게는 삶으로 보여주는 믿음의 부모 세대가 필요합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아빠, 아버지를 보여주는 귀한 축복의 통로가 되어 주십시오. 전능하신 하나님, 언약을 지키시는 그 신실하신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십니다. 아멘. 오늘도 나의 하루를 통해 하나님을 드러내고 찬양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 지금도 살아계셔서 나를 돌보시고 인도하시는 그 언약의 하나님이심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순간마다 찾아오셔서 내 옆에서 함께 생각하게 하시고 선택하게 하시고 그 일들을 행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우리를 지키시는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더 나아가서 우리의 다음 세대들에게, 나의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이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축복의 통로가 되는 부모 세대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귀하게 사용하여 주옵소서. 그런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